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추석 연휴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자, 저는 연휴 내내 정말로 하루하루 계속해서 종목 분석, 시장 분석 끊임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시월 십일 금요일날 개장을 앞둔 상황에서 여러가지로 중요하게 봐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장중에 시월 이일날 우리가 고점 사십만 사천오백 원을 찍었으면서 사십만 닉스를 드디어 도달하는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긴 연휴를 앞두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월 이일날 장전 마지막 거래일에서 사십만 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잠깐은 보여줬지만 종가상으로는 삼십구만 칠천오백 원으로 좀 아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물론 장중 흐름에서는 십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괜찮은 좋은 성공으로 마무리가 됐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분봉 흐름에서 잠깐 보시더라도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장 초반부터 엄청나게 달려나가더니 상승폭을 빠르게 키워나가서 아홉 시 오십칠 분에 사십만 사천오백 원이라고 하는 기록적인 가격을 형성하고 그 이후에 종가까지는 조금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횡보세로 잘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로는 우리가 여덟 시까지 진행되는 엔에스티 거래에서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가를 또다시 마지막까지도 반등세 흐름으로 끝났다라는 거는 시월 십일 날 다시 개장하는 흐름과 맞춰서 다시 이 상승 흐름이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분봉 흐름과 함께 우리가 장중 프로그램 매수세를 잠깐 살펴보면요. 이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바로 장중에 들어온 프로그램 매수세 유입 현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루 종일 장중의 움직임에 있어서 지금 옆에 분봉 차트와 마찬가지로 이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과 함께 프로그램 매수세가 빠르게 유입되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고, 이 프로그램 매수세는 주가가 고점을 찍고 살짝 내려오는 이 구간에서조차도 추가적인 매수량이 들어오면서 종가까지도 굉장히 매수세 유입이 끊임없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우리가 장이 개장하는 시월 십일 날 다시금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여기서 굉장히 또 중요한 것 하나가 이 매수 물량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하니 이 거래원 분석에서 골드만삭스라고 하는 외국계 증권사와 모건스탠리라고 하는 또 외국계 증권사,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이피모건까지 이 삼 대 주요 메이저인 외국계 증권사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시월 이일 날 모두가 동반 매수세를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 또한 물량이 만만치가 않은데요. 지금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시월 이일날 하루 만에 칠십육만 주라고 하는 대량 매수세가 들어왔고, 모건스탠리도 이십만 주, 제이피모건까지도 이십육만 주라고 하는 굉장히 많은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 매수 물량만 하더라도 거의 천만 주 가까운 매수 물량을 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과 같이 십 퍼센트나 급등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도 그 주가가 상관없이 우리는 끊임없이 매수를 한다. 이러한 현상은 아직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십만 닉스 그 이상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분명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 장중에 잠깐 사십만 사천오백 원을 찍고 주가가 다시금 사십만 원 밑으로 내려왔지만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낌새를 못 느끼고 아, 이거 사십만 닉스의 저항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 미래에셋 증권이나 키움증권에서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죠. 개인들의 물량을 그대로 외국계 증권사인 삼 대 메이저가 가져가면서 아직까지도 하이닉스의 주가가 멈출 기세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의 누적 매수량만 보시더라도 지금 지속적으로 이 매도 물량이 증가하는 흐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외국계 증권사 아까 말씀드린 거와 또 별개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 물량 또한 현재 보시는 것처럼 백육십만 주가량 늘어나고 있는 이 현상으로만 봐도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쌍끌이 매수세, 즉 다시 말해서 이 반도체가 칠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슈퍼사이클로 인해서 굉장한 상승 흐름을 만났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상 최고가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분명히 추가적으로 시월 십일 개장, 재개장했을 때 사십만 닉스를 다시 돌파해서 추가적인 목표 그 이상을 계속해서 신고가를 찍어낼, 찍어 갈 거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중요한 시기에 어떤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을 하고 있고 있느냐는 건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중요한 건 뭐냐? 지금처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한 번에 쭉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마다 반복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이어서 진행하고 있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 동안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중요한 매수 자리에서 매수하고 또 저항받는 자리에서 고점 매도를 한 다음에 저점, 각각의 저점 자리마다 또다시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들을 가져가면서 추가적인 물량과 함께 추가 수익률을 높게 더 쌓아갈 것인가 하는 건데요. 자, 여기서 지금처럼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는 데 있어서 근거로 하고 있는 거는 지금 보시는 이 매수 매도 시그널 신호들입니다. 이 신호들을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으로 잡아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구월달 초에도 나왔던 매수 시그널에서 진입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과 두 번째, 세 번째 또 나왔던 재매수 구간에서 매수 진입해서 현재 구간까지도 수익이 확대되고 있는 것, 여러 가지로 상황을 보았을 때 여러분들이 일반 투자자들이 그냥 들고만 가만히만 들고 가는 전략을 통해서 오 퍼센트 수익률을 봤다라고 하면 우리같이 정확한 위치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함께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기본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더 크게 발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일반 투자자들이 그냥 가만히만 들고 가는 전략에서 그래도 삼십 퍼센트 정도의 좋은 수익률을 냈다라고 하면 우리는 보유 물량 비중 확대와 중간중간마다 저점 매수를 기록하면서 이 수익률 자체가 우리는 기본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크게 수익률이 더 확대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자, 이 둘의, 이 둘의 격차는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격차가 벌어질 것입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계속해서 반복적인 매수 매도 형태를 따라가면서 저점에서는 비중 확대 전략을 각각 가지고 가면서 처음에 보유하고 있는 물량보다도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가면서 수익 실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이들의 전략상으로는 그냥 가만히 있는 그냥 보유 물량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전략과 또 우리는 중간중간마다 시간을 소요하면서 또 각각의 자리들마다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 행위 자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노동의 대가가 수익률로 녹아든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이 둘의 수익 격차는 크게 벌어진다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만 여러분들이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얼마나 잘 잡느냐가 중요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게 제가 장, 방송 중에서만 매수 매도 타점을 좀 잡아드리다 보니까 대응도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제가 말씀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을 또 따라하지 않는 분들도 또 많이 계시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뒤늦게 또 오셔가지고 아, 이렇게 대응을 좀 못했습니다. 좀 이렇게 손해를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표님? 이렇게 많이들 뒤늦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는 좀 방법을 바꾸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그 방법은 바로 이제는 여러분들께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직접적으로 빠르게 전송을 해드려야 되겠다 싶은 건데요. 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께 각각 단체 문자로 한 번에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도 가능하시고 그 속에서 전략 대응까지도 매수 매도 타점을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쉽게 대응이 가능하고 매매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좀 잠깐 알려드릴까요?
자, 우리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으로 에스케이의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긴 종목명 말고 간단하게 한글로 우리 앞글자 S라고만 딱 적어서 문자를 저한테 한 통씩 보내주시면, 아, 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영상 보고 문자 신청하신 분들이구나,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제가 개인 연락처를 저장을 해놓고, 자, 시월 십일, 시월 십일 장이 개장과 동시에 여러분들께 빠르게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게 됩니다. 자, 단체 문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전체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이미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전에 매수 진입해서 추가적인 수익률이 벌써 크게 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여러분들도 빠르게 수익을 같이 함께 동행하시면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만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뭐 더 해야 되는 거 없나요? 이렇게 또 많이 문의들 하시는데요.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여러분들이 뭐 추가적으로 하나 해주실 게 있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더 추가적으로 하실 건 더 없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제가 지금처럼 영상을 또 제작하거나 도움드릴 수 있는 내용들 많이 공부할 수 있게 알려드릴 텐데, 그렇게 할 수 있게 힘이 되는 원동력이 바로 구독과 좋아요가 되겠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보면서 저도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보람도 느끼고 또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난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처럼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온 만큼 지금 저점에서 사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신성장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핵융합 발전에 대해서 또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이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좋은 내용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성공 투자라는 걸 하는 데 있어서 미래 가치에 대한 또 미래 성장성 있는 투자, 이런 산업들에 대해서 빠르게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 자, 그 중에 하나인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료를 또 만들어 드리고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설명에 앞서서 우리가 간단한 뉴스를 먼저 하나 보고 올 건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설치해둔 폭약이 일제히 터지더니 건물 앞부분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지난 칠월 영국이 핵융합 발전소 부지를 만들기 위해 석탄 화력 발전소를 폐기하는 모습입니다.
핵융합 발전은 수소의 종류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일억 도의 초고온에서 융합해 막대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기술입니다. 태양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인공 태양 기술이라고도 불리는데 아직 상용화까지 성공하진 못했습니다.
To pursue
영국은 핵융합 상용화를 앞당기겠다며 이천사십 년까지 독자적인 발전소를 구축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 여기에 지난해부터 한국 연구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with the target to achieve performance with the installation.
핵융합 발전에는 강한 자기장을 만드는 고온 초전도 케이블이 필수적인데 한국 연구팀도 이 케이블을 개발 중입니다. 초전도 소재를 조합해 만든 삼 점 육 미터 길이의 이 케이블을 스위스 로잔 연방공대로 보내 지난 칠월 시험 성능 평가를 수행했는데 세계 최고 성능을 지닌 초전도 케이블로 평가됐습니다. 강한 벼락 수준인 구십일 킬로암페어의 전류가 흘렀고 케이블 일 미터당 코끼리 스무 마리 무게인 백 톤의 힘을 견뎌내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천삼백 회 넘는 반복 실험에도 성능 저하가 없었습니다.
어, 아직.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영국과 각국의 세계 나라들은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고 벌써부터 기술 개발에 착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또한 참여를 하고 있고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기업들 간의 계약이 성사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 자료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다 보내드리기도 할 거고 그 내용 속에서 꼼꼼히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료 중에 보시면 중간중간마다 지금 해외에서 유망받고 있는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기업에서 지금 핵융합과 관련된 어떠한 부분들에서 산업 성장에 대한 특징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상장된 기업도 있고 비상장된 기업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속에서 투자 기회를 잡는다고 했을 때 국내 기업만큼 또 유망한 기업이 있을 수 없겠죠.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지금 옆에 보이신 차트와 자료 끝에 나와 있는 이 차트를 그대로 옮겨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차례 고점을 찍었던 가격이 팔천백 원 정도로 나와 있고 현재 가격까지는 굉장히 어, 메리트 있게 싸게 내려와 있는 현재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앞에 미리 보셨던 부분들처럼 각각의 고점의 형태들마다 굉장히 큰 매집의 흔적들이 지속적으로 나와 있고요. 뒤쪽에 지금 살짝 빨간색으로 띠가 되어 있는 이 현상들이 매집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구간들마다 지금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각각의 고점에 형성을 하면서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에도 굉장히 큰 매집의 현상이 한 차례 있었다가 지금 현재 최근에 있어서 이 마지막 부분의 이 그림을 좀 확대해 보면 현재 이런 상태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최근에 있어서도 지금 앞에 한번 고점을 찍었던 자리에서 강력하게 상승 후 윗꼬리를 빠르게 달면서 매집의 흔적이 나타났다가 주가를 밀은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하는 이 패턴, 이러면서 고점 현재 삼천삼백 원에서 다시금 내려와 있는데 이 앞에서 이 매집의 형태가 너무나도 강력하게 보여있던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을 좀 지금부터 가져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숨겨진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반드시 지금 한 차례 뛰어난 상승률과 함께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동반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어, 다만 여러분들도 지금 아시다시피 종목명이 공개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알려드리지 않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공개적인 영상에서 종목명이 나가게 되면 어떠한 이 종목들마다 주포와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 주포와 세력들은 굉장히 조용하게 작업을 진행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우리가 갑작스럽게 들어가면서 매수세로 인한 반짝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주포와 세력들이 의도치 않는 움직임 때문에 다시금 주가를 눌러 내리려고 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최대한 좀 조용하게 매집을 해서 그들의 세력들과 전략을 좀 동행하는 방법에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다만 현재 구간에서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한다는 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께 이 종목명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연락처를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자, 이곳으로 간단하게 인공태양에 우리가 태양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연락처를 저장해서 문자로 그대로 이 종목명과 자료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료도 꼼꼼히 좀 읽어보시고 또 종목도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매수 단가와 매도 단가까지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꼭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굉장히 큰 수익률을 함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